오늘은 2007년식 마티즈. 와, 수리 많이 하셨어. 예. <laughs> 헤드도 수리하고 호스도 다 수리하고, 와, 한 10년은 거뜬하게 타겠는데요. 타임벨트도 하고 안에 물 새는 것도 잡고 깨끗하네. 그래서 오늘은 에어컨 플러싱 하러 오셔가지고 에어컨 플러싱 하고 있습니다. 에어컨 가스가 좀, 냉매 오일이 좀 깨끗하다 했더만 1, 2년 전에 한번 하셨다네. 그러니까 깨끗하지. 양도 정상적으로 있고. 이 차량은 가스량도 얼마 안 들어가죠. 국민 차량들. 그래서 고장나면 이 마티즈가 콤프레서 잘 죽습니다. 마티즈가 쫓겨는 콤포가 작다 보니까 그만큼 일을 많이 하니까 많이 잘 죽어. 그러니까 스파크라든가 마티즈, 마티즈 크리에이티브, 모닝, 국민차들, 레이 이런 차들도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. 에어컨 잘 나온다 그냥 쓰시다가 나중에 억소리 납니다. 억소리 나. 와, 그 말 비쌉니까? <laughs> 진짜 내 그 말 많이 듣는다. 양이 깨끗하죠. 그래도 그나마 시공을 한번 했으니까 이 정도지, 아니면 원래 시커멓습니다. 시커먼 게 뭐야? 완전 엔진오일급이지. 엔진오일. 마티즈 같은 거 안에. 그래, 소착되는 경우 많거든요. 엔진 붙는 경우처럼 에어컨 컴프레서가 안에 소착대가 붙어본다니까. 그러니까 미리미리 한 번씩 하시고, 어? 내 차 에어컨 이상 없는데요. 아, 그러지 마세요, 제발. 어? 아까 전에도 그랜저 IG 한 개 들어와가지고 택시인데 에어컨 안 된다고 19년식 25만 25만인가 23만인가 탔다 하더라고. 그 차 고장 난다니까. 그 에어컨 가스 넣어달라 하길래, 아, 가스 비쌀 건데요. 보니까 134 들어가니까 그나마 천만 다행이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래, 금액이 좀 비싸게 나옵니다. 점검해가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아, 알았습니다. 가던데 점검해야 됩니다. 점검해야지. 가스 넣어놨고, 가스 넣었는데 며칠 안 타고 와가지고, 가스 또 안 되는데 이거 뭐 잘못된 거 아이가, 적게 넣은 거 아이가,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계신다니까. 절대 가스량 가지고 장난치지 않습니다. 우리는 가스는 정상적으로 딱 넣어드려. 근데 이제 누설이 되니까 날아간 거지. 근데 한 번씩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이 도둑놈이 아닌가, 정비사들이 도둑놈 아닌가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기분 나쁩니다. 얄파가 그런 거 장난 안 칩니다. 그래서 그분도 그냥 가셨어. 각센서도 바꿔놨네. 이야. <laughs> 한 10년은 거뜬하게 타겠다. 그러니까 미리미리 하십시오. 3월 말까지 저희가 행사하고, 또 멀리 계시는 분들은 근처에 그 고수들 많으니까 거기 가가지고 꼭 점검하세요. 나중에 때가 그 말 비쌉니까? 그 소리 막 진짜 여름에 그 소리 많이 듣습니다. 진짜 진짜 많이 들어. 그 말 비쌉니까? 그 말 오래 걸립니까? <laughs> 끝.